오사카 둘째 날이 되었어요. 엄마가 고베 호빵맨 어린이 박물관에 간다고 했어요. 지하철이 신기해요. 호빵맨 박물관이라니 너무 기대되었어요. 전철 기다리는 중. 타자마자 기절해버렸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드디어 고베 호빵맨 어린이 박물관에 도착했어요. 여전히 저는 잠에 들고 말았어요.
너 때문에 왔는데.
한국에서 못 본 벚꽃을 여기서 보았고 이게 올해 본 벚꽃 마지막이었어요.
알록달록 무지개 관람차 너무 예뻤어요. 잼아저씨의 빵 공장으로 가서 빵 쇼핑을 했어요.
오전에 갔기 때문에 품절된 빵은 없었어요. 호빵맨빵, 식빵맨빵, 잘랑이빵 구입했어요.
드디어 눈을 떴어요. 지후의 빵 먹방. 아빠가 사온 식빵맨 빵 맛있게 먹기. 빵 맛있게 먹고 아빠랑 룰루랄라 걸어갔어요. 어, 이게 뭐지?
안녕해줘. 저 안녕해줘.
아, 신난다. 아. 아.
호빵맨 싱글벙글 사진관에서 사진을 찍기로 했어요.
내부는 사진 촬영 금지였고 작가님이 정말 재밌게 해주셔서 예쁘게 사진이 나왔어요.
호빵맨 싱글벙글 사진관에 도착했어요.
저 여기 이쁜 짓. 저 이쁜 짓. 이쁜 짓. 이쁜 짓.
저쪽이 신기해요. 저기 뭔가가 있어요.
안녕.
해드릴게요. 안녕. 호빵맨 박물관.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가게에 도착했어요. 하나씩 콩콩콩 만져보기. 신기하다. 구경할 곳이 정말 많아서 바빴어요. 몰빵 소녀도 지나갔어요. 호빵맨 빵 만져보기. 엄마가 빵 만드는 걸 보여주셨어요. 저도 바로 따라해 보았어요. 영차 영차 저 잘하죠? 저게 뭐지? 재밌어 보여서 바로 뛰어갔어요. 까꿍. 저 미끄럼틀 타볼게요. 자세 잡아주고. 슈웅. 너무 재밌는 게 많았어요. 칙칙폭폭. 이번엔 초록색 미끄럼틀을 탔어요. 준비하시고 출발. 지후 어디 있게요? 짜잔, 호빵맨 차에 탑승했어요.
아, 힘들어.
너무 신기해서 이것저것 눌러보는 중이에요. 초록색, 빨간색. 호빵맨 차 너무 귀엽죠? 호빵맨 배 조정을 하는 중이에요. 미끄럼틀을 발견했어요. 무지개 미끄럼틀이 있어서 영차영차 계단을 올라갔어요.
진짜 좋아한다.
저 미끄럼틀 타볼게요. 먼저 다른 친구 타는 것 좀 볼게요.
왜 안 내려와?
자, 이제 저 탑니다. 슈웅. 너무 신나요, 엄마 아빠. 저는 빨간색이 마음에 들어요. 다시 한번 더 타볼게요. 슈웅. 다음은 볼파크에 공놀이 하러 왔어요. 대왕 호빵맨 들고 있는 제 모습 어때요? 형아들도 많고 너무 재밌어요. 영차 영차 어디를 가볼까나. 아.
아이 신나. 다시 공 들고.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나. 아, 선생님한테 가야지. 선생님 저 좀 봐주세요. 날 봐주셨다. 아이 신나. 호빵맨 볼파크. 정말 재밌었던 공놀이 시간이 끝났어요. 호빵맨 모자를 만드는 체험을 해보았어요. 엄마랑 같이 만들어 보려고요.
엄마 만들어줄게, 이렇게.
엄마가 만드는 걸 잘 지켜보았어요. 꼬매매에 뭘 바르고 있었어요. 신기한 것 투성이에요. 엄마 같이 붙여요. 엄마, 이번에는 내가 해볼래요. 그거 주세요. 안 되겠다, 내가 해야지. 엄마 덕분에 호빵맨 모자를 완성할 수 있었어요. 아빠가 호빵맨 눈과 입을 그려주셨어요. 완성된 호빵맨 모자를 쓰고 다시 한번 미끄럼틀을 탔어요. 영차, 영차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번엔 주황색으로 타볼래요. 아니야. 빨간색이 제일 좋아요. 엄마, 아빠 저 내려가요. 너무 재밌어요. 호빵맨 기차를 타러 왔어요. 엄마와 함께 타고 아빠는 밖에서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우리가 탈 기차가 들어왔어요. 드디어 호빵맨 기차를 탄다. 야호! 아빠 저 잘 보이죠? 출발까지 준비 시간이 꽤 길었어요. 호빵맨 기차에 앉았어요.
こんにちは。僕は SL マンです。今日は遊びに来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う。さあ、出発だ。
출발. 뭔가 신기해요.
지금 인사해줘야지.
아직은 좀 낯설어요. 아빠 나 여기 있어. 열심히 구경하면서 갈래요.
표정이 이렇지 재밌다고요. 아빠 안녕. 호빵맨 기차는 2분 30초 정도 운행되었어요. 엄마 아빠 덕분에 정말 재밌었어요. 칸노냐 카페에 들어갔어요. 호빵맨 기차 타고 피곤해서 바로 요구르트 먹방을 했어요. 아빠 요구르트 먹을 땐 건드리지 마세요. 오사카 우메다로 가는 중. 저는 곧바로 잠들었기 때문에 지하철 풍경을 보지 못했어요. 엄마 아빠 저 잘 자죠? 아빠가 찍어준 제 모습이에요.
몇 정도
아 깜짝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한큐백화점 베이비룸에서 밥을 먹었어요. 배가 엄청 고팠어요. 엄마 나 이만큼 먹을게요. 엄마 저 잘 먹죠? 이번엔 스스로 먹어볼래요.
다 떠봤다.
아쉽게 떨어졌다. 저녁 식사 끝. 오사카 야경을 보기 위해 하루카스 산맥 건물에 도착했어요. 60층까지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60층에 도착하니 온통 반짝거렸어요. 밑에서 뭔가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너무 신기했답니다. 엄마, 신기해요. 엄마가 달 떴다고 알려주셔서 달도 보았어요. 내 친구 크리스와 함께 야경을 구경했어요. 계속 움직이는 게 신기해요. 제가 뭐라고 하는 걸까요? 알아맞혀주세요. 어? 크리스. 내가 구해줄게.
우메다 하루카스 300. 아이 신나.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곳에도 앉아봤는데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엄마가 가족 사진을 찍자고 해서 찍었어요. 오사카 둘째 날이 끝났어요. 내일은 또 어떤 날이 펼쳐질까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다음 에피소드 미리 보기.